자, 봐. 일단 기본적인 생각은 이런 거야. 삼 차 함수잖아. 삼 차 함수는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생겼겠지. 이렇게 생겼겠지. 그러면 만약에 만약에 x축이 여기 있어. 만약이야. 이건 이해를 시키기 위한 거야. 그러면 이제 x가 x가 커질수록 여기까지는 y값도 커지지 않아? 왜냐면 이게 한마디로 말해서 증가한다 이거야. 근데 엘엔이거든. ln fx, 아직 절대값은 하지 말고 그냥 ln fx 한번 해보자. 그러면 엘엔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 기본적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잖아. 그러니까 x의 값이 커지면 y값도 커지는 게 lnx 아니? 로그 함수니까. 근데 이제 합쳐볼게. 그러면은 ln fx라는 건 ln의 정의역이 fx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거는 이렇게 해석해야 돼. fx가 커지면 ln fx도 커짐. 어, 그렇지. 왜냐하면 lnx라고 하는 거는 정의역이 커지면 y값도 커지는 건데, 근데 ln fx니까 그럼 이제는 fx가 ln의 정의역이니까 fx가 커지면 ln fx도 당연히 커지는 거야. 요거 이해가? 요게 합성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여야 돼. ln fx도 커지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만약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은 여기까지도 ln fx도 커지겠지? y값이 커지고 있으니까. 그럼 여기는 y값이 작아지겠지? 다시 여기는 y값이 커지겠지. 아, 그러니까 ln fx도 이렇게 생겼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요거 이해가요? 요걸 일단 알고 있어야 돼. 근데 문제는 얘는 ln이잖아. ln이니까 진수가 영이어버리면 진수가 영이어버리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걸? 됐지? 자, 여기까지 일단 이해하고 가볼게. 지엑스는 모든 실수 x에서 x가 일이 아니면 연속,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다. 이 말은 자, 삼 차 함수야. 삼 차 함수를 ln에다가 넣어야 돼. 야, 삼 차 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 칠게. 그러면은 여기서 에프엑스가 영이고 여기서 에프엑스가 영이고 여기가 에프엑스가 영이잖아. 그러면은 ln fx는 알파, 베타, 감마에서 세 군데에서 불연속이지. 왜? 진수가 영이잖아. 오, 얘가? 근데 얘가 뭐라 했어? x가 일이 아니면 우리 맨날 연속이야. 어? 어떻게 해서 그래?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안 생겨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어, 그지? 그러니까 삼 차 함수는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이게 가조건 때문에 이게 안 되고 삼 차 함수는 이렇게 생겨야지. 아니면 이런 것도 괜찮고 아니면 이런 것도 괜찮긴 해. 여기가 일이면 돼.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일이면 아하, 에프엑스가 x equal 일에서 영이기 때문에 엘엔에프엑스는 x equal 일에서는 불연속이지만 다른 데서는 진수가 영이 안 되니까 언제나 연속이라는 얘기야. 여기까지 콜? 이해갔어? 어, 되고 있어. 그러면은 자, 어떻게 생길 거냐면 엘엔에프엑스는 엘엔에프엑스는 여기로 가면 갈수록, 즉 정의역이 일로 가면 갈수록 이 에프엑스의 y값이겠지. 에프엑스의 y값이 영으로 쳐박으니까 엘엔에프엑스는 얘는 이렇게 생겼을 거야. 어, 이게 쭉 증가하는 거고 x equal 일에서는 불연속이 나와야 되고 그러면서 쭉 커질 거라고. 어, 요것도 이해갔어? 어, 되고 있지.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여기는 지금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데 지엑스라고 하는 거는 ln 절대값 에프엑스잖아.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이건데 일, 이, 삼, 사, 오로 뱉어낼 거니까 엘엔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겼을걸? 어떻게 생각해? 요거 이해가? 어, 요거, 요거 되겠어, 이거? 문제 없어? 요거는 어떻게 생겼을까? 요거는 이렇게 생겼을걸? 여기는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가겠지. 여기는 여기서 뭐 이렇게 내려가다가 올라가다가 이, 이런 식으로 되고 얘는 이렇게 되지 않을까? 얘네들은 지금 다 누구냐면은 지엑스, 그러니까 ln 절대값 에프엑스 얘기하는 거야. <clears throat> 어떻게 생각함? 이것도 콜? 음. 근데 지엑스가 뭐래? x equal 이에서 극대를 가져야 된대. 극대가 없네. 그치? 아, 여기는 여기가 극대인데 보니까 어 x equal 이라고? x equal 일은 여기인데 이가 어떻게 여기 있어? 말이 안 되지? 뭐 어느 나라야? 지구가 아닌 것 같은데, 맞죠? 그죠? 그러니까 아, 탈락. 탈락. 얘구나. 돼요?
근데 얘들아, 그 다음 말이 참 웃겨. x equal 이에서 극대인데, x equal 이에서 극대인데 이거를 절대값을 하면, 이 그래프를 절대값을 하면 그럼 x equal 이에서 극소래. 야, 그러면 x축이 이런 데 있으면 돼, 안 돼? 절대값을 하면 그대로잖아. 여기만 이렇게 뒤집어 깔 거 아니야. 극도가 안 돼, 극소가 안 되잖아. 그럼 x축이 어디 있어야 돼? 이런 데 있어야지. 오케이. 자, 지금까지 나온 얘기 정리해볼게. 에프엑스는 지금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렇게 생겨줘야 돼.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인 거지. 그 다음에 지엑스는 지금 어떻게 생긴 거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가는데 여기가 이인 거고 여기는 모르지 아직. 근데 여기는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x축은 지금 어디 있어야 되는 거냐면 이런 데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야 여기가 원래는 극대인데 뒤집으면 이런 식으로 될 거니까 여기가 극소가 되겠지. 이해갔어? 근데 그 다음 말 봐봐. 다. 야, gx equal 영은 실근이 세 개야, 이씨. 이런 씨. 뭐야? 그래서 접할 때가 답이야. 사실은 감각이 어느 정도는 필요한데 이런 걸 빨리 떠올리는 게 좋아. 접할 때야, 접할 때. 되는 거죠? 지금까지 한 얘기가요. 이게 지금 이런 얘기네요. 어, 지이요. 즉 엘엔 에프이요. 이거 영이에요. 맞죠? 여기요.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에프이는요 일이라고. 그러면은 여기 오세요. 여기가 이죠. 여기 일이고요. 요게 y equal 일이라고요. 자, 요거 수투에서 다 배우고 와야 되는 거야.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는 거냐면요. 여기가 몰라요. 에프엑스 equal 일은 지금 계수가 이분의 일인 삼차 함수죠? x equal 이와 m인데 얘는 중근이거든요. 그러니까 에프엑스 빼기 일은 계수가 이분의 일이라고 했어요. 이분의 일에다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x 마이너스 m이라고 여러분들은 쓸 줄 알아야 돼요. 이런 게 이제 인수 정리예요. 그 다음 마지막, 야 뭐야 이게 이 대 일이죠. 삼차 함수의 비율관계 반드시 알아야 되고, 요 점의 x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지금 얘는 문제에서 궁금해하는 거는 지엑스의 극소값이니까 요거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ln 절대값 f 이 대 일로 얘를 쪼개는 거니까 삼분의 이엠 더하기 이 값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 됐다? 그러면 m이 뭔지만 찾아오면 되네. 근데 우리한테 뭐가 있지? 에프 일 이퀄 영이지롱. 그죠? 에프 일 이퀄 영이에요. 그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제곱 일 빼기 m equal 뭐가 돼요? 얘가 뭐다? 영이다. 그럼 일 마이너스 m 더하기 이 이퀄 영이니까 m은 뭐가 돼? 아, 삼이고. 그럼 m에다가 삼을 넣으면은 삼분의 팔. 그죠? 이거 하면 되죠. 그럼 에프 삼분의 팔은 뭐가 돼? 에프 삼분의 팔은 이분의 일에다가 삼분의 팔 빼기 이니까 삼분의 이의 제곱. 삼분의 팔 빼기 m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일. 됐죠? 그럼 뭐가 돼? 구분의 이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이고 이십칠분의 이십오죠? 그래서 결론 엘엔 이십칠분의 이십오가 답이었죠. 미친 거 같죠? 네, 숫자도 그렇고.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